안녕하세요. 오찬언니예요. 오늘은 다시 보이스 녹음을 시작했습니다. 오늘도 5장 준비했고요. 한번 시원하게 긁어볼게요. 언제나 긁을 때 제가 원래는 앞쪽부터 긁었는데 이제는 좀 뒤쪽부터 긁는 게 좀 더 뭐라고 해야 될까요? 금액을 먼저 확인하는 <laughs> 이제 좀 습관 아닌 습관이 생긴 것 같아요. 이게 금액을 보게 되면은 당첨이 됐을까 안 됐을까가 대충 나오거든요. 이렇게 1,000원 하면 당첨이고요. <laughs> 자, 오늘도 계속 긁어볼게요. 긁는 거를 제가 이 긁는 게 뭐냐고 물어보시는 분이 계셨어요. 이게 사실 이게 나무젓가락이거든요. <laughs> 이 나무젓가락을 이렇게 반으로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긁게 되면은 굉장히 시원하고 뭐라고 좀 깔끔하게 긁힌다고 해야 될까요? 이게 보통 스피또에서 주는 그 플라스틱 칩같이 생긴 게 있는데 그것보다는 훨씬 더 잘 긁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깔끔하게 긁히기도 하고, 그리고 동전보다는 또 훨씬 편하게 긁히고요. 혹시나 이게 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은 나무젓가락을 <laughs> 이용해서 긁어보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